안녕하세요. 일학기 목사입니다. 애굽과 가나안 땅의 기근이 점점 더 심해집니다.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칠 년의 기근, 아직도 삼 년 혹은 사 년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요셉은 백성들에게 돈을 받고 곡식을 팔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백성들에게는 곡식을 살 돈마저 떨어졌습니다. 돈이 떨어진 백성들은 요셉에게 먹을 것을 달라며 하소연합니다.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까. 이에 요셉은 가축을 먹을 것으로 바꿔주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백성은 가축과 곡식을 바꾸어서 기근 가운데 한 해를 살았습니다. 새해가 되자 이제 가축도 없는 백성들입니다. 남은 것은 자신들의 몸과 토지뿐입니다. 가축도 없는 백성들은 굶어 죽는 것보다는 바로의 종이 되어 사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했는지 자신들과 토지를 사달라고 합니다. 이에 요셉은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칩니다. 그리고 그렇게 종이 된 백성들을 성읍들로 옮겨 살게 합니다. 백성들에게 농사를 지을 것도 명령합니다. 농사를 지으라 하는 것을 보니 기근이 끝나가는 해 같습니다. 이제 애굽의 모든 백성과 모든 토지는 바로의 것이 되었습니다. 요셉은 백성들에게 추수의 오분의 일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나머지 오분의 사로 토지의 종자와 양식으로 삼을 것을 명령합니다. 요셉의 토지법에 백성들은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은 토지 소산의 오분의 일을 바로에게 상납하는 토지법을 제정하게 됩니다. 기근 가운데 행한 요셉의 정치를 보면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모든 돈을 거두어 바로에게 바치고, 모든 가축을 거두어 또 바로에게 바치고, 모든 토지를 거두어 바로에게 바치고, 모든 백성을 바로의 종이 되게 하고, 토지 소산의 오분의 일을 바로에게 상납하게 만들었습니다. 바로의 앞잡이 같습니다. 요셉의 정치는 바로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모든 돈을 거두어 바로에게 바친 것처럼 보이지만 요셉은 곡물을 관리함으로써 물가 상승을 예방했습니다. 모든 가축을 거두어 바로에게 바쳤지만 다시 농사가 시작되었을 때 가축은 필수입니다. 기근으로 인해 가축을 잡아먹었다면 농사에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모든 토지를 거두어 바로에게 바쳤지만 이렇게 함으로써 토지의 황폐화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백성들이 종되어 토지를 관리하게 함으로써 기근으로 인한 황폐화를 막은 것입니다. 모든 백성을 바로의 종되게 하였지만 이제는 바로가 백성들을 먹여 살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자신의 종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토지 소산의 오분의 일을 바로에게 상납하게 했습니다. 이전의 세금 제도는 알 수 없지만 아마도 더 나은 세금 제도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셉의 정치는 바로를 위한 것이 아니라 백성을 위한 정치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요셉, 그의 범사가 왜 형통한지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수많은 백성들이 기근 가운데서도 살아남았습니다. 백성들을 향한 요셉의 마음은 하나님을 닮은 것 같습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변화되어 하나님을 닮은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 마음 닮게 하사 주의 마음으로 살아가며 이웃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